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11장입니다. 구약성경 921쪽 잠언 11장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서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아멘. 잠언은 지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이 땅을 사는 우리들이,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지식의 근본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지혜로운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사는 삶은 전부 자기 뜻을 추구하고 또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는 그런 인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도 보면 각절 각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이 잠언의 말씀들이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그런 교훈을 주는 말씀 같지만, 그러나 여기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살아야 되는 삶의 중요한 원칙들과 기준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도덕과 윤리를 잘 지키고 수준 높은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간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내가 선한 일을 많이 행하고 다른 사람을 돕고 그렇게 해서 어떤 업적과 공로를 쌓아서 어느 일정 자격을 갖게 되면 구원을 받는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리 세상 속에서 엉망으로 살았다 할지라도 자기의 죄됨을 깨닫고 자기의 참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그런 악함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내가 그 모든 죄를 씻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의 결단 속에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것이죠. 그러면 구원받은 자라고 한다면 이제 세상에서 말하는 도덕과 윤리의 그 수준을 넘어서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좀 더 다르게 살아야 할 것을 성경이 끊임없이 말씀하는 겁니다. 그것을 일컬어서 거룩이라고 합니다. 거룩이라고 하기도 하고 성화, 예수님을 점점점 닮아가는 성화도 거룩해져가는 모습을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을 좀 몇 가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여기서 속이는 저울과 공평한 추는 그 당시에 상업 활동에 있어서 쓰였던 그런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이 추 그리고 저울을 가지고 물건을 파는 사람과 물건을 사는 사람이 거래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속이는 저울로 사람들을 아주 교묘하게 속여서 거짓으로 자기의 이익을 취하는 그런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울을 사용하는 것 자체가 무슨 잘못이겠습니까? 물건을 파는 사람 그리고 물건을 사는 사람 둘 다 필요하니까 물건을 팔기도 하고 사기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적정한 이윤을 남기는 것은 그거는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더 많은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약속을 깨뜨리고 교묘하게 속여서 속임수로 내 이익을 더 많이 갖는 그러한 행위를 이제 속이는 저울을 사용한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상업적 상황에서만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인간 관계 속에서 사람들은 자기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쓰는지 몰라요. 그런데 정당한 이익을 취하는 것은 그것은 괜찮은 것입니다. 좋은 것입니다. 땀 흘려 일하고 수고하고 그거에 대한 대가를 받는 것은 너무나 귀한 것이지요. 성경에서 노동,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노동은 귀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일하지 않고도 더 많은 것을 얻으려고 하는 것, 속이는 저울과 같은 것이죠. 그리고 일을 많이 했는데 일한 만큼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어떻게든지 주지 않으려고 하는 것, 그것 역시 속이는 저울이 되겠죠. 그런데 오늘 여기서 하시는 말씀 우리가 잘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 사람을 속였는데, 지금 사람을 상대했는데 왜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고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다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속이죠? 하나님은 의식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만 감쪽같이 속이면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시선 중심으로, 그리고 나 중심으로, 내 이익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속이는 저울을 사용하며 살아간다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관계 속에서 이러한 부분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그래서 코람데오의 삶, 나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갑니다. 사람들이 나를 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내가 믿는다면, 그것을 인정한다면, 그것을 의식한다면 속이는 저울을 사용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겁니다. 내가 홀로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신다. 이것은 감시하기 위해서 본다는 그러한 측면이 아닙니다. 마치 부모가 사랑스러운 자녀를 이렇게 물끄러미 바라보는 것처럼 보기만 해도 흐뭇해하는 그 부모님, 그 시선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는 것을 흐뭇하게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홀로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고 하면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삶의 자세와 태도도 완전히 달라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행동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극히 싫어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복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거짓으로 남을 속여서 내가 더 많은 이익을 취하는 것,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내 소유가 점점점 불어나고 대단한 그런 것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 삶은 결국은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삶이다. 더 적나라하게 표현하면 그것은 멸망하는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거짓은 누가 주로 사용하는 거죠? 사탄이 사용하는 겁니다. 마귀가 사용하는 거예요. 거짓의 아주 명수가 사탄이에요. 끊임없이 속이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에덴 동산에 있던 아담과 하와를 교묘하게 속인 것도 사탄이잖아요. 거기에 넘어가는 거예요. 괜찮을 것 같다고 달콤하게 속이는 겁니다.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공평한 추. 공평하다, 공의롭다 하는 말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공평하신 하나님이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거짓이 없는 상태, 약속을 약속대로 이행하는 그 상태를 공평이라고 하죠. 공의라고 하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산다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고 한다면 우리는 속임수로, 거짓으로 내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그렇게 행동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겁니다. 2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아멘. 결국은 그 앞에서 말한 속이는 저울, 공평하지 않은 추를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사람은 교만한 자라는 거예요. 교만이라는 게 뭐예요? 교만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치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자기 생각과 자기 뜻을 펼치는 거죠. 교만한 자는 남을 얼마든지 속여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추는 것이죠. 교만이 오면 욕도 온다. 여기 욕이라고 하는 것은 치욕과 수치를 말합니다. 결국은 수치를 당하게 된다. 치욕 가운데 떨어지게 된다 하는 거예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했잖아요. 교만하면 멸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교만과 거짓은 거의 같이 가는 겁니다. 그런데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는 자. 겸손한 자는 어떤 자예요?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인정하고 시인하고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살 수 없습니다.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시인하고 인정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태도로 살아가는 그 사람은 지혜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정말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겸손해야 돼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는 하나님 앞에서만 겸손한 게 아니에요. 사람들 앞에서도 겸손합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도 교만하고 사람들 앞에서도 교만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교만을 내버리고 교만한 마음을 십자가에 못 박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태도로 또 사람들 앞에서도 겸손한 자세로 그렇게 살아갈 때에 그 삶이 가장 지혜로운 삶이다 하는 것이죠.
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아멘. 겸손한 자, 정직한 자, 진실된 자 다 같은 맥락 아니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은 진실될 뿐만 아니라 겸손하고 또 정직하게 산다는 것이죠. 정직한 사람들, 진실된 사람들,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사는 사람들은 게으름을 피울 수가 없어요. 적당하게 살 수 없어요. 나에게 주어진 시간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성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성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도 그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그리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정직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또 겸손함으로 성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길을 생명의 길로 또 아름다운 길로 풍성한 길로 인도하신다 말씀합니다. 그러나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여기서 사악한 자는 불성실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또 거짓으로 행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거짓으로 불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망하게 된다. 결국 망하게 된다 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모든 걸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아직까지 기회를 주실 때 우리가 말씀을 듣고 속히 돌이켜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교만한 자, 불성실한 자, 사악한 자, 이러한 사람들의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물질 중심적이라는 거예요. 재물 따라 사는 거예요. 이익 따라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치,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살지 않아요. 전부 내 이익을 위해서 재물을 더 모으는데 자기중심적으로 어떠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라도 많이 모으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사는 것이죠. 그 내용이 4절에 있습니다. 우리 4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아멘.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다. 하나님의 심판 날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모으고 모으고 모았는데 그 재물이 하나님 앞에 갈 때 의미가 있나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불의한 방법으로 속임수로 더 많은 것을 모았으면 모은 만큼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크다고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재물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재물을 위해서 사는 것, 이익을 위해서 어떤 수단 방법도 가리지 아니하고 거짓된 것과 교만한 그러한 삶으로 사는 것은 어리석음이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날이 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공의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는 그 삶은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심판날에도 두려워할 거 없어요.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을 기다리는 것이요. 기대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 제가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손해를 보기도 하고 했는데 그 이유는 제가 바보 같아서 어리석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신실하신 하나님, 성실하신 하나님, 진실하신 하나님, 그 말씀에 따라 내가 살다 보니 이런 손해도 봤습니다. 억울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을 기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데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죽음의 날, 심판의 날이 두렵지 않은 것이죠. 이 말씀을 한 절씩 한 절씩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볼 때 우리가 오늘도 어떠한 태도로 어떠한 자세로 살아야 할 것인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고 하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가 거짓과 짝하지 아니하고 속임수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성실함으로 우리의 주어진 시간 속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28절 말씀, 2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아멘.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재물을 의지하고 세상 중심으로 자기 이익을 따라서 그렇게 거짓으로 사는 삶은 잠시 화려해 보일 수 있지만 패망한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의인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면전에서 코람데오의 삶을 사는 사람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풍성한 삶을, 아름다운 삶을, 영광의 삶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잠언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영적 정체성을 깊이 확인하시고 거짓과 교만과 악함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또 정직하게 성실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는 똑똑한 사람들, 대단한 사람들이 있지만 깊이 들여다보면 내 이익을 위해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 거짓과 속임수와 교만으로 많은 것들을 다른 사람을 짓밟으면서까지 모으며 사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도 나도 거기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각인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고 정직하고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 속이는 저울로, 거짓으로, 속임수로 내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속이는 그러한 모든 삶, 태도, 이러한 부분들을 다 주님 앞에서 다시금 내려놓게 하시고 정당하게 또 진실되게 정직하게 성실하게 겸손함으로 나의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또 살아갈 수 있도록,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시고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의인에게 풍성한 삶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하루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어르신들 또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반주자 김진주 자매가 오늘 병원에 입원해서 내일 수술 예정으로 이렇게 기도 중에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청년들, 다음 세대 청소년 어린아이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군 복무 중인 청년들, 또 세계 곳곳에 나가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을 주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예배 드리며 또 말씀 듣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없이 살면 우리가 거짓과 교만과 악함으로 살 수밖에 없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봅니다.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의 습성과 또 악한 습성이 남아있어서 거짓과 짝할 때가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거짓된 삶, 패역한 삶, 하나님 보시기에 교만한 삶을 다 내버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광스러운 삶을 살라고 이 땅에 오셔서 생명을 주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화양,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는 어리석음을 주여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내 마음과 또 생각을 또 발걸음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 죽으나 난 주의 것.
아버지 하나님, 이익을 추구하는, 이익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어리석은 인생 되지 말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겸손하고 정직하고 진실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그리하여서 하나님께도 영광 돌리게 하시고 또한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